아우디 A4 아우디 홈페이지 뉴시스 박주현 기자 지난해 연말부터 이어진 수입차 할인 행진이 이달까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업계 2위 BMW의 할인이 가장 두드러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반면 업계 1위인 벤츠는 할인의 인색한 모습을 유지 중이다. 12일 신차 구매 정보 플랫폼 개차에 따르면, BMW는 이달에도 가장 매력적인 프로모션을 제공, 가성비 높은 고급차 전략을 추구한다. 뒤이어 판매고를 겪고 있는 제규어가 최대 30%가 넘는 할인을 제공하고, 인기 브랜드인 폭스바겐과 랜드로버, 아우디 순으로 눈에 띄는 판매 조건을 내걸었다. 회차는 각 업체들의 할인폭을 고려 이달 주목해야 할 수입차 10개 모델을 선정했다. 7구매가 2000~3000만원대 차량 중에는 독일 브랜드 3종이 선정됐다. 옥수바겐 제타는 10.3% 할인된 2,681만원에 아우디의 소형차 Q2는 10.4% 할인된 3,450만원에 구매할 수 있다. 젊은층의 아웃도어 활동에 알맞은 BMW X1이 19.2% 할인된 3,990만원에 구매할 수 있다. 아우디 A4 아우디 홈페이지 BMW 3시리즈, BMW 아우디 A4와 BMW 3시리즈는 4천만원대에 들어왔다. 6% 할인된 4,610만원에 각각 구매할 수 있다. 제규어의 프리미엄 세단 XF가 29% 할인된 5,130만원에 SUV 전통을 가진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16.6% 할인된 5,140만 원에 각각 구매할 수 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 팔린다는 수입차 BMW 5시리즈 역시 13. 1% 할인된 5,660만 원에 구매할 수 있다. 누구나 한 번쯤 꿈꾸는 고가의 자동차 가운데서도 눈에 띄는 할인에 나선 모델이 있다. 콩 오프로더는 물론 도심에서도 만족도 높은 랜드로버 디스커버리는 16.6% 할인된 8,762만 원에. 하이엔드 럭셔리 를추 구하 는 이태리 명차 마세라티 의 SUV 르반 떼는16 할인 된1억1094만 원에 각각 구매 할수 있다. 개차 정유철 대표 는 민족 대명절 설 연휴 와 평소 보다 3일짧은2월 이지만 판매 조건 을강 화한 브랜드 들이 눈에띄었 다며, 신차 구매를 예정하고 있다면 적어도 3개월 전부터 미리미리 실거래가 변동주의를 파악하는 것이 좋다고 밝혔다. BMW 3 시리즈 BMW 코리아